오늘은 지금 당장 재물운을 부르는 일상 속 물건으로 금전운을 폭발시키는 비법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부자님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특급 정보만 전해드리는 부자고입니다. 오늘도 부자님들 항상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라고 부자님들의 행복을 위해 힐링 부자 준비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돈이 좀 더 잘 따를까? 우리 집에 복 좀 들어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죠? 많은 분들이 더 나은 삶과 경제적 풍요를 꿈꾸시는데요. 우리 주변의 작은 변화나 물건 하나가 생각지도 못한 좋은 기운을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오늘 힐링 부자에서는 집에 두면 돈이 술술 들어온다는 물건 다섯 가지와 몸에 지니면 재물운을 한층 더 끌어올릴 수 있다는 물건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누르신 분들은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과학적으로 증명되지는 않았지만 이러한 물건들은 우리에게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심어주고 좋은 에너지를 불러일으키는 하나의 매개체가 될 수 있습니다. 우선 우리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공간, 바로 집에 두면 재물운을 끌어들이는 물건 다섯 가지 소개드려요. 첫 번째는 금전수 돈나무입니다. 이름부터가 심상치 않은 돈나무는 잎 모양이 동전을 닮은 재물운과 번영을 상징하는 식물로 알려져 있어요. 돈나무를 집안 남동쪽 방향에 두면 재물운이 들어오는 길이 열린다고 알려져 있어요. 뿐만 아니라 돈나무는 공기 정화 효과도 뛰어나서 실내 환경을 개선하고 공간에 따뜻한 에너지를 더해줍니다. 두 번째, 동전을 추천드려요. 집에 굴러다니는 오백 원짜리 동전 있으시죠? 한국 전통 풍수지리에서 동전은 재물과 번영을 상징해요.
동전을 깨끗이 닦아 현관 근처나 집안 동쪽 방향에 작은 그릇에 담아두면 재물운이 들어온다고 해요. 세 번째, 소금을 추천드려요. 소금은 예로부터 부정을 정화하고 액운을 막는 강력한 힘을 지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소금을 작은 접시에 담아 현관 입구나 집안의 어둡고 습한 구석, 집안 북동쪽 구석에 두면 재물운이 들어오는 길이 열린다고 해요. 또는 금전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느껴지는 공간에 작은 단지나 그릇에 굵은 소금을 담아두면 나쁜 기운을 흡수하고 맑은 기운으로 채워준다고 합니다. 소금은 한 달에 한 번 정도 새 것으로 갈아주는 것이 좋으며 사용한 소금은 그냥 버리지 말고 흐르는 물에 흘려보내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네 번째, 붉은색 계열의 물건입니다. 붉은색은 행운과 번영을 상징하는 색으로 현관 입구에 붉은색 매트를 두거나 붉은색 천을 작은 조각으로 잘라 집 안 북쪽 방향에 걸어두면 재물운이 상승한다고 해요. 다섯 번째는 물이 흐르는 분수나 어항입니다. 풍수에서 물은 재물의 흐름을 상징하며 끊임없이 움직이는 물은 재물이 계속해서 들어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집안 북쪽이나 거실의 동쪽이나 동남쪽에 작은 어항을 두고 금붕어 여섯 마리나 아홉 마리를 키우면 재물운을 불러온다고 합니다. 물 흐르는 소리는 마음을 안정시키는 힐링 효과도 있으니 일석이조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는 몸에 지니면 재물운을 더욱 강력하게 끌어당기는 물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일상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물건으로 재물운을 끌어들이면 금전운이 폭발적으로 상승할 거예요. 첫 번째는 역시 지갑입니다. 돈이 직접 머무는 공간인 만큼 지갑의 선택과 관리는 재물운에 매우 중요합니다. 재물을 부르는 지갑 색깔은 단연 황금색, 노란색, 갈색, 그리고 부와 명예를 상징하는 붉은색 계열입니다. 지갑에는 불필요한 영수증, 명함, 사진 등은 최소화하고 돈이 가지런히 정돈되어 있도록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지갑 안에 항상 새 돈을 넣어두는 습관입니다. 빳빳한 새 지폐, 특히 가장 큰 단위의 지폐 한 장을 지갑 가장 안쪽에 고이 넣어두면 그 새 돈이 다른 돈을 불러 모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이는 씨앗 돈 또는 종잣돈의 개념으로 돈이 마르지 않고 계속해서 들어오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는 것입니다. 이때 지폐의 인물 머리가 위로 향하도록 넣으면 더욱 좋다고 합니다. 세 번째, 행운의 동전입니다. 우연히 발견한 희귀한 동전 또는 특정 연도에 발행된 동전 등을 행운의 상징으로 지갑에 넣고 다니는 분들이 많습니다. 첫 장사에서 받은 동전이나 특별한 날짜의 동전을 지갑에 따로 보관하는 것은 많은 문화권에서 행해지는 재물 습관입니다. 네 번째, 수정 원석입니다. 수정은 에너지를 정화하고 증폭시키는 특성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시트린이라 불리는 노란 수정은 상인의 돌이라고 불리며 재물과 번영을 상징합니다. 풍수에서는 시트린이 풍요의 에너지를 끌어들이고 재물과 관련된 긍정적인 기회를 열어준다고 믿습니다. 작은 시트린 원석을 주머니나 지갑에 넣어 다니면 재물운을 끌어들이고 사업이나 재정적 결정을 내릴 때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붉은 실 팔찌입니다. 붉은색은 행운과 번영을 상징하는 색이에요. 여러 아시아 문화권에서 붉은 실로 만든 팔찌는 보호와 행운을 상징합니다. 붉은색 실팔찌를 왼쪽 손목에 차면 재물운이 상승하고 부정적인 에너지를 막아준다고 해요. 붉은색 실팔찌는 가볍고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착용할 수 있는 힐링 아이템이에요. 생각보다 우리 생활 가까이에 재물운을 높이는 다양한 방법들이 숨어 있었네요. 오늘 힐링 부자에서는 이처럼 집에 두거나 몸에 지니면 재물운을 부른다고 알려진 다양한 풍수 아이템과 그 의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풍수 아이템들은 그 자체로 마법을 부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 풍요를 향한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갖고 좋은 에너지를 생활 속으로 끌어들이도록 돕는 안내자와 같습니다.
가장 강력한 재물운은 바로 긍정적이고 감사하는 마음, 그리고 성실한 노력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저 물건만 두는 것보다 스스로를 아끼고 환경을 정돈하며 매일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습관이 재물운을 부르는 진짜 열쇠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이러한 것들은 그 자체로 마법 같은 힘을 지녔다기보다는 우리에게 풍요와 번영에 대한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갖게 하고 좋은 에너지를 생활 속으로 끌어들이는 하나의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러한 물건들에 기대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긍정적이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자세입니다. 긍정적인 생각과 꾸준한 노력이야말로 진정한 부와 행복을 만들어가는 가장 확실한 길이 아닐까요? 부자님은 혹시 자신만의 특별한 재물운 아이템이나 습관이 있으신가요? 있다면 댓글로 함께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 부자님의 매일매일이 건강하고 풍요로운 날들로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부자고 힐링 부자는 앞으로도 부자님의 마음을 위로하고 지혜를 전하며 따뜻한 하루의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그럼 매주 금요일 저녁 일곱 시 피가 되고 살이 되는 힐링 부자에서 만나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힐링 부자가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 번 반복 시청하시고 소중한 주변 지인, 친구, 가족분들에게도 오늘의 따스함이 전해질 수 있게 꼭 공유해 주세요. 가시기 전에 댓글로 안부 인사나 시청 소감, 다음 힐링 부자에서 보고 싶은 주제를 남겨주시면 제 마음을 담아 하트 보내드릴게요. 힐링 부자는 매주 금요일 저녁 일곱 시에 올라오니 잊지 마시고요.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가시기 전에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도 유익한 힐링 부자로 돌아올게요. 그럼 다 같이 외칠까요? 부자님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
부자고와 함께라면 새로운 하루가 시작돼요. 우리 함께 웃으며 서로 손잡고 시작해봐요. 희망 가득한 이 순간을 우리 영원히 함께 걸어가요. 부자고와 함께라면 마음도 부자, 몸도 부자.